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일일 수요일 아침이고요. 아침긍정확언 이백구십팔 일째입니다. 이틀 전부터 영하 십오 도까지 떨어지는 강추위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번 주 내내 이 정도 날씨가 유지가 된다고 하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너무 움츠러들지 마시고, 그리고 외출할 때는 장갑과 따뜻한 옷을 입고 다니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포기하지 않으면 된다라는 얘기로 시작해 볼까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도 벌써 이십일 일째입니다. 여러분이 올해 생각했던 그 어떤 계획들은 지금 어떤지 오늘 하루는 뒤돌아보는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어떻습니까? 그렇죠? 잘 되고 있죠? 예, 축하드립니다. 아, 우리는 이 작심삼일이라는 얘기를 수없이 들어왔는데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늘 그동안에 해왔던 것들은 관성의 법칙에 의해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자연스럽게 그 일을 하게 되는, 그게 어떻게 보면 습관이죠. 그죠? 근데 사소한 거 하나라도 아무것도 아닌데도 새로운 뭔가를 꾸준히 매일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할 수 있는 이 습관의 경지에 이르기는 상당히 힘이 듭니다. 사소하고 우리가 늘 편하게 할 수 있는 일들도 새로운 뭔가를 길들이기 위해서는 쉽지 않은데, 이 아주 사소한 것을 뛰어넘는 그 무엇을 내가 계획을 했다고 하면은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힘들고 어렵고 지치고 결국은 포기를 하게 됩니다. 아, 우리가 포기를 하게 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죠. 그 중에 크게 저는 두 가지로 생각합니다. 하나는 이 계획 자체를 내가 얼마만큼 깊게 제대로 내가 원하는 그런 계획을 짜지 않았던, 않게 되면은 사실 우리가 아, 이거 하면 안 되네, 안 되면 뭐 다음에 하지 뭐, 아, 아니면은 뭐 그만두지 뭐, 이렇듯 금방 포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 그 어떤 것도 하나를 계획을 세울 때는 내가 왜 이걸 하려고 하는지, 이걸 함으로 인해서 나는 어떻게 내 삶이 변하는 건지, 이런 것을 좀 깊게 한번 생각해 보시고 계획을 수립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간절함을 담아내지 못한 이 사소하지만은 이런 간절함을 담아내지 못한 계획으로 인해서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때로는 일주일, 십 일, 이십 일, 한 달 하다가 안 되면은 금방 다시 포기하고 원래의 나로 돌아올 수 있는 이 힘을 없애려면은 계획, 계획을 잘 수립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 두 번째는 조급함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그 어떤 것을 이루기 위해서는 엄청난 시간이 걸립니다. 이 성공이 그냥 되는 것이 아니죠. 그죠? 그 어떤 사람도 그 어떤 것도 이 절대 쉽게 성공으로 우리 곁에 다가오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의 마음은 항상 조바심이 나죠. 주변에 보니까는 요즘 그렇죠. 주식 오천장이라 하니까는 다 주변 이야기 들어보면 주식으로 돈 벌었다. 어떤 사람은 몇백만 원, 어떤 사람은 몇천, 나는 두 배, 이억을, 일억을 벌었다. 아니면은 나는 올해 뭐 몇 권의 책을 벌써 읽, 읽고 있다. 아, 나는 지금 뭐 금융 아니면 부동산 투자를 하고 있다. 나는 뭐 운동을 해서 지금 벌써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을 빼고 있다. 이런 숱한 주변의 얘기들을 듣다 보니 어, 나는 지금 뭘 하는 거지? 라는 생각. 그래서 나도 다시 마음을 잡아먹고 한 달, 두 달, 세 달을 하지만은 특별하게 눈에 띄는 성과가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즉 조바심 때문에 어, 나는 안 되는가 보다. 아이, 다른 사람 되는데 역시 안 되네. 즉 조바심 때문에 포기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 성공은 절대 빨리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하는 얘기에 귀담아 들으실 필요 없습니다. 주변에 우리가 귀를 기울여, 기울이지 않아야 될 이유는 그들의 결과를 내한테 사실 도움이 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대다수 잘 되면 질투심과 그런 마음 먼저 느끼지 않습니까? 두 번째는 진정 그들의 핵심을 잘 쳐다보는 힘이 없다는 것입니다. 과연 그들이 아주 운이 좋아서 되지 않는 이상 그 어떤 것들을 진짜 짧은 시간에 그런 성과를 낸 사람들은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제대로 된 얘기를 하지 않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운이 좋아서 되지 되는 케이스가 아닌 이상은 사실 다 진실이 아닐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어떻게 뭐 한 달, 두 달, 뭐 일 년을 했는데 우리가 원하는 그런 좀 생각보다 큰 그런 성공을 한다는 것은 이 세상의 이치에 맞지 않는 일이라는 것을 알아차리시고, 아, 그렇구나. 저분은 내 몰래 몇 년, 오 년 이상 동안 몇 년 동안 수련했는데 그동안에 감춰왔다가 그냥 얼마 전에 했는데 성공했다는 식으로 얘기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아, 아니구나. 그냥 뻥튀기해서 얘기를 하는구나 하고 이렇게 받아들이는 게 마음이 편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이 조바심을 이겨내야 됩니까? 우리는 사실 이 꾸준함을 이겨내지 못하기 때문에 결국은 계속 할 수 없습니다. 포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포기하는 이유는 제가 말씀드렸죠. 계획이 느슨하고 계획이 제대로 내가 간절함을 담아내지 못하다 보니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이 안일한 생각으로 다시 나를 돌아가기 때문에 빨리 포기하게 된다. 아, 두 번째는 내가 이렇게 해서 되나? 안 될 것 같다 는 생각들, 즉 너무 조바심을 내기 때문에 안 된다. 그래서 우리는 포기한다 라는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렇, 그렇다 하면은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사실 이 꾸준함을 견뎌내야 됩니다. 계속 꾸준함, 매일 오 분이 됐든 십 분이 됐든 원래 계획을 한 시간이 잡든 두 시간을 잡더라도 매일 오 분이라도 해야 되는 이 꾸준함을 유지를 시켜야 됩니다. 여러분. 두 번째는 확신이 부족한 것이죠. 이게 하면 되나? 자꾸 의심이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대로 하면 되나? 내가 지금 제대로 맞긴 하나? 내가 가는 길이 맞나? 다른 사람 다 되는데 왜 내만 안 되나? 이런, 즉 자기 자신을 확신, 자기 자신을 믿지 못하는 이 부분을 오늘, 오늘부터는 다독여 줄 필요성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이루고자 하는 이 일들이 왜 이렇게 잘 안 되고 왜 이렇게 시간이 걸릴까, 조바심이 나고 잘 안 되는 것 같고 일 년을 해도 거의 성과가 표가 나지 않는데 이걸 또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내가 다른 걸 해봐야 되나, 이런 고민은 여러분 책들을 읽어보면은 사실 수천 년 전부터 지금까지 누구나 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 우리가 생각했던 수많은 성공한 사람들도 똑같이 이렇게 고민과 생각과 될까 말까 하는, 포기할까 말까 하는 이 숱한 고민들을 해왔던 분들입니다. 단지 그들과 우리의 차이점은 그들은 그래도 자기 자신을 믿고 다시 꾸준함을 유지를 하고 해서 이분들은 그런 어려움, 지겨움, 고통스러운 시간들을 견뎌내고 했기 때문에 이분들이 수많은 책들에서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죠? 꾸준하게 해라. 그리고 성공은 조바심을 내지 마라. 성공은 최소 오 년, 십 년, 십오 년이라는 이상의 시간도 걸릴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우리는 매일 쉬지 않고 내가 가는 길을 걸어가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분들은 늘 그분들도 성공했던 그분들도 우리 같이 지금과 같이 매일 될까 말까 이 고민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걸 한번 이겨내고 그 극복을 하고 견디, 오랜 시간을 견뎌내 보니 비로소 깨달았던 얘기들을 우리한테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꾸준함입니다. 매일 오 분이라도 하세요. 그리고 나를 믿는 확신. 이렇게 하면은 분명히 나는 잘 될 것이야. 나는 반드시 할 수 있을 것이라는 이 믿음을 가지시고, 세 번째는 성공은 긴 시간이 필요하다. 최소 오 년, 십 년, 십오 년이라는 시간이 필요하다. 그래, 그 사이에 너무 조급함을 내지 말고 성공은 긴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아는 지혜를 가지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타인과의 약속을 지키려 지금까지 매일매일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이제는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를 살고 있는 우리들은 나 자신과의 약속이 소중함을 알으셔야 됩니다. 나 자신과의 약속을 제일 먼저 지키려는 이 나와의 믿음, 나와의 약속, 이것만이 우리가, 우리가 더 포기하지 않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힘입니다. 자신을 믿고 꾸준하게, 그리고 나의 그 꿈을 간절함을 담아서 매일 실천하는 그런 용기를 가지시길 바랍니다. 조급함을 버리시길 바랍니다. 과정을 즐기셔야 됩니다. 오 년 이상을 하기 위해서는 계속 결과만 바라보기에는 지쳐서 앞으로 나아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간절함을 담고 열정을 담고, 때로는 이 간절함과 열정이 힘들 때는 그렇습니다. 나를 다독여주고 나를 믿어주고 그리고 다시 한 발짝 한 발짝 걸어가야 됩니다. 이 길이 힘이 들고 지겹고 고통스럽지만 반드시 우리는 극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지겨운 시간을 의도적으로 나는 행복하다, 즐겁다나 외쳐가면서 이 고비가 올 때마다 그런 외침으로 다시 한번 나를 이겨내다 보면은 여러분 원하시는 그 삶은 반드시 살 수 있습니다. 오 년, 십 년이 걸리는 일입니다. 그래서 결과만 바라보지 말고 과정을 즐길 수 있고, 오늘 영 점 영영영일 밀리미터라도 우리는 매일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알아차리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기운을 가득 내시는, 에너지 넘치시는 그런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내게 불가능이란 없다. 난 뭐든지 할 수 있어. 오늘 나에게 최고의 행운이 올 것이다. 나는 운이 좋은 사람이다. 하는 일마다 잘 된다. 나는 끊임없이 성장한다. 나는 내 분야에서만큼은 자신 있고 최고이다. 내가 하는 선택과 행동은 반드시 성공으로 이어진다. 나는 성공할 때까지 끝까지 해내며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 내게는 인내력과 지속력이 있고 내 행동에는 책임감이 있다. 나는 언제나 나 자신을 위한 최고의 선택을 한다. 기적은 나와 내 주변에서 계속 일어난다.
나는 금전 때문에 괴로움을 겪지 않는다. 나는 시대조차 반드시 내 편으로 만드는 힘이 있다. 나는 매일 매순간 긍정적이고 행복하다. 나는 시간 관리를 잘하며 부지런하고 끈기 있다. 내게는 넘치는 에너지와 열정이 있다. 내 삶은 성공적이며 앞으로도 성공적일 것이다. 나는 마케팅의 달인이다. 나는 매일 독서와 글쓰기를 통해 나를 성장시킨다. 나는 존경받는 남편, 존경받는 아빠이다. 나는 매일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한다. 나는 공부가 너무 좋고 배움이 너무 즐겁다. 나를 구하는 유일한 길은 남을 구하려 애쓰는 것이 내 삶의 가치이고 매일 실천한다. 내가 가는 곳을 설레는 곳으로 만들고 매 순간 설레이는 마음으로 하루를 보낸다. 나는 지금 이 순간의 행복을 위해 집중한다. 나는 매일 로고 공모전에 참여할 로고를 만들었다. 매일 로고를 분석하고 공부하였더니 대한민국 일 등 로고 디자이너가 되었다. 내가 원하는 경제적 부를 달성하였다. 내 책과 강의는 베스트셀러가 되었다. 내가 운영하는 임대사업은 만실이 되었다. 매일 문의가 넘쳐났고 계약이 성사되었다. 이런 좋은 기운을 남을 돕는데 실천했더니 선순환 구조로 오히려 내가 도움을 받았다. 여러분 힘드시죠? 내가 계획했던 일들이 자꾸 성과가 나지 않는 것 같고 뭔가 표도 나지 않는 것 같고 그리고 다른 유혹하는 많은 것들로 인해서 할까 말까 고민스럽고 힘들죠. 때로는 현업에 지쳤는데 저녁에 와서 또 내가 계획했던 그 무엇을 나의 성장을 내가 원하는 그 길을 가기 위해서 한다는 것 자체가 힘들죠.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은 사실 힘든 것의 연속이죠. 그런데 아셔야 됩니다. 수천 년 전부터 지금까지 우리가 아는 그 많은 위대한 사람들도 매일 똑같이 이런 생각을 했다는 것. 그리고 그들은 그 어느 순간에 이 지겨운 고통과 시간을 이겨낸 결과 그런 우리가 아는 그런 위대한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그리고 그들은 비로소 아, 이 삶의 진리, 어떻게 하면은 내가 원하는 삶을 살게 될 수 있는가를 비로소 깨닫고 하루하루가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보냈다는 것을 알아차리시고 여러분 지금 잘 하고 계십니다. 하루 이틀 빼먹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다시 옛날로 돌아가지 마시고 다시 내가 원하는 그 계획했던 일로 돌아오셔서 지겹고 힘들고 고통스러울 때는 단 오 분이라도 시도해 볼 수 있는 그런 하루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